오늘따라 이 길이 까마득 멀게만 느껴집니다. 이 길 너머에 행복이 있을까? 땅이 촉촉한 물기를 머금고 있습니다. 우산을 받치지 않으면 비가 오는지도 모를 만큼 조용히 내립니다. 어쩌면 외로움이란 녀석도 이렇게 수많은 빗방울처럼 야금야금 내 마음에 자리 잡아 슬픔으로 나의 마음을 잠식시키고 있는 건 아닐까. 삶에 무너지지 않으려고 무던히도 애쓰다 오늘 하루는 내 엄마 무릎에서 잠들고 싶습니다. 제가 초등학교를 졸업하고 14살 터울나는 제 여동생을 업어 키웠습니다. 제 위로 3살 많은 언니가 있었지만 그다지 막내 동생에게 관심이 없어 보여 제가 야간 중학교를 가고 동생을 키우겠다고 말씀드리고는 그날부터 온갖 집안일을 도맡아 했지요. 애기 업고 밥하고 빨래하고 청소하고 아침에 엄마가 출근하면서 건네주시는 반찬값으로 알뜰하게 장도 보고 조금씩 저축도 하며 재미나게 잘 살다가 요리학원에 등록한 이후부터 저의 10대 삶이 무너졌습니다. 저는 요리하는 것도 좋아하고 코바늘로 뭘 만드는 것도 좋아하는데 마침 그 학원이 두 가지 강좌가 다 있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열심히 다녔을 뿐인데 저만 모르는 흉한 소문이 돌았던 거죠. 그 학원 수강생은 저만 여학생이고 모두 동네 아주머니들이었거든요. 하루는 제 친구가 저를 부르는 거예요. 무슨 일일까 하고 갔더니 세상에, 제가 그 학원 남자 원장과 동거한다고 소문이 났다며 기가 막혀서 저는 무슨 말이냐고 아니라고 나를 믿으라고 했지만 소문은 이미 들풀처럼 번져 저를 올가맸고 저는 반론할 기회조차 얻지 못한 채 서서히 무너져 갔습니다. 그 학원의 수강생 중에는 엄마 친구도 있었고 모두 어른들인데 어떻게 그런 잔인한 루머를 퍼뜨리는지 사람들이 무서워지면서 30분이면 갈 수 있는 학교도 빙빙 돌고 돌아 2시간이 소요되고 늘 불안하고 사람들이 무서워졌습니다.
자존감이 낮아진 저는 거식증에 걸렸고 자살 시도도 하고 나락으로 떨어지고 있을 때 서울 고모댁에서 취직자리 알아봐 줄 테니 올라오라는 거예요. 두말 않고 서울로 올라갔습니다. 살고 싶어서요. 서울 고모댁은 작은 판잣집에 방 2개 부엌 하나, 그리고 아들만 셋. 딱 봐도 제가 머물 곳이 없는 거예요. 그날 밤을 어떻게 지냈는지 기억은 없고 그 다음날 아침 출근길에 나섰는데 버스에 사람들이 짐짝처럼 매달려 타는데 저는 번번이 버스를 놓치는 거예요. 그 다음날부터는 새벽 5시에 버스를 타고 7시에 출근하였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직장 내의 텃세도 텃세지만 퇴근 후 갈 곳이 없다는 거죠. 고모집은 죽어도 가기 싫고 저와 같은 처지에 있는 친구와 자취를 하였습니다. 주인댁은 부엌에서 물을 데워 쓸 수 있지만 새든 우리는 그 추운 겨울에 부엌도 없고 당연히 난방도 없는, 가난하다는 이유 하나로 그냥 몸으로 버텨내는 그런 나날들. 하루는 한겨울에 머리를 감으려고 마당에 있는 수도꼭지에 머리를 쓱 갖다 대는데 순간 머리가 얼어붙는 듯 날카로운 통증에 주저앉으려는 순간에 주인댁 부엌을 흘낏 보니 내 또래 주인댁 딸내미가 춥다면서 엄마 손을 잡고 호호 부는데 갑자기 내 엄마 생각이 나면서 다 포기하고 집으로 내려왔습니다. 20살 풋풋한 나이에 직장은 있지만 춥고 배고프고 직장에서 온갖 수모를 겪으니 견디기 힘들었어요. 엄마 무릎에 머리를 대고 한잠 잤더니 송진 같았던 제 머릿결이 언제 그랬냐는 듯 찰랑찰랑 윤기를 되찾았고 몇 날이 지나면서 나는 또 그 집을 떠날 궁리를 하였습니다. 왜냐하면 그곳에 있는 사람들은 변함없이 저에게 돌을 던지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인생이 참 그렇죠? 그래도 지금은 여러분이 있어 감사합니다.